해롱툰 해롱 구독! 제겐 절 따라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 하, 그 친구를 A라고 부를게요. 전 호주 S회사의 학용품을 정말 좋아해요. 호주의 친척이 마침 한국에 들어오게 되어 제게 그 학용품을 선물해줬는데 아주 귀여운 고양이 필통이었습니다. 저는 기쁜 마음으로 학교에 필통을 들고 갔죠. 근데 독특한 디자인의 필통을 본 A가 절 질투했는지 사 일 뒤 저랑 똑같은 필통을 들고 왔어요. 그냥 같은 브랜드 필통이 아니라 색깔도 똑같은 거로요. 음, 혹시 내가 가져오고 난 뒤 똑같은 거로 산 건가? 기분이 좀 그렇긴 했지만 마음에 들어서 똑같이 산 걸 수도 있다 생각했어요. 그런데 며칠 지난 후에도 비슷한 일이 생겼습니다. 제가 귀여운 샤프를 사면 며칠 뒤 어디서 샀는지 궁금할 정도로 똑같은 샤프를 사오고, 희귀한 인형을 사면 어디서 샀는지 궁금한 요상하게 생긴 비슷한 인형을 사오고. 하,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건가? 아, 사람이 참는데도 한계가 있지. 제 물건이랑 비슷한 물건을 계속 들고 오니까 저만의 개성이 사라진 것 같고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A한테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했죠. 나랑 똑같은 물건이나 비슷한 물건 안 가지고 다녔으면 좋겠어. A는 저를 엄청나게 노려봤어요. 허, 뭐람? 잠시 사물함 갔다 온 뒤 자리에 앉았는데 A랑 친한 남사친이 제 자리에 오더라고요. 야, 이 필통 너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거야? 뭐야, 애는 또 생뚱맞은 질문하고 있네. 아니, 이거 내가 산 건데. 그럼 이 샤프는? 이 샤프도 네가 만들었어? 아니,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닌데? 이렇게 대답하자마자 A가 끼어들면서 그럼 나도 똑같은 물건 써도 되는 거 아니야? 말문이 막혔어요. 와, 지금 내가 뭐라고 해서 남자애한테 이런 거야? 대박이네. A는 자기 할 말 하고 가버렸어요. 아, 이제는 졸업해서 만날 일 없지만 다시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. 어우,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네요. 솔직히 말해서 개성을 따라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. 그냥 내 기분만 나쁘죠. 날 따라하긴 하는데 이걸 가지고 뭐라 하기도 그렇고 머리털 빠지는 기분 들어요. 저도 이 문제는 해결하고 싶지만 해결책이 아직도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. 알게 모르게 저격글을 올리거나 친구에게 살짝 넌지시 던지거나 이런 방법밖에 떠오르지 않네요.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